용담호의 물길이 잠시 숨을 고르는 곳. 전라북도 진안군 주천면이다. 주천면은 운장산과 구봉산의 줄기가 뻗어내린 산악지대로 해발 270에서 450m 지대에 위치한 분지마을이다. 서쪽으로는 완주군, 북쪽으로는 금산군과 이웃하는 고장이다. 오랜 역사와 천혜의 자연환경을 자랑하는 주천면. 주천서원을 비롯하여 와룡암, 태평봉수대는 주천이 전통을 숭앙해온 고장이자 지리적으로도 중요한 역할을 했던 곳임을 알려준다. 호남의 소금강으로 불리는 구봉산의 명물 출렁다리를 비롯해 깊은 계곡의 절경을 자랑하는 운일암 반일암은 전국적으로 유명한 관광지로 사랑받고 있다. 또한 주천은 금강 천리길의 중요한 길목이다.
주천은 자연환경이라는 측면에서 그래도 우리 충청도와 전라도가 한쪽 끝으로 해서 쏙 들어간 그 계곡 끝에 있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자연환경이라는 측면에서는 시대는 올라가지만 훨씬 더 많은 문화가 있는 그런 곳이 바로 주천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이 이제 쭉 이어져서 금강하구까지 이어지는 거죠.
전라북도 진안군 주천면. 주천면은 삼국시대는 백제에 속해 있었고 조선시대에는 용담면 서면이라 불렸다. 일제강점기에 군면 통합에 따라 진안군에 편입됐고 주자천이 흐른다 하여 주천면으로 명명됐다. 땅을 하늘 삼아 정직하게 살아가는 주천 사람들. 전체 면적 89%가 임야인 주천면은 표고버섯, 복분자, 인삼과 약초 등 산지 자원을 활용한 농업이 중심을 이루는데 최근 들어 특화 품목을 육성하는 민관의 노력이 이어지고 있다.
명덕봉의 산줄기가 마을을 아늑하게 감싸는 주양리. 행정복지센터와 우체국, 치안센터, 초중학교가 있는 주천면의 중심 지역이다. 주양리에는 괴정과 양지 두 마을이 있다. 주양리 골목 여기저기에서는 소박하게 살아가는 주천 사람들의 과거와 현재의 삶을 만날 수 있다. 마을 앞에 넓게 들이 펼쳐져 있어 주민 대부분이 농업에 종사하지만 소재지를 가로지르는 도로를 따라 관광업에 종사하는 상업 인구가 늘고 있는 주양리다.
주양리 최고!
신양리는 주자천의 동쪽 성치산 줄기를 따라 자리 잡은 마을이다. 용담댐이 축조되기 전에는 제법 큰 마을이었던 성암과 금평은 지역 주민들에게는 날망뜸, 벌들이로도 불린다. 오랜 역사의 마을임을 말해주는 흔적들이 곳곳에 남아있다. 한편 용담호 생태공원 건너편에는 봉소와 광성마을. 용담댐이 조성되면서 옛 마을이 물에 잠겨 이곳으로 이주해 정착했다. 깊은 물속에 정든 집과 논밭을 그리워하며 소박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다.
결혼해갖고 왔는데 참 좋은 동네입니다. 산세 좋고 물 좋고.
앞 개울이 뭐 흐르고 하여튼 살기 좋은 건강한 마을입니다.
신양리 우리 동네 살기 좋은 동네입니다. 화이팅!
구봉산으로 향하는 길목에 자리한 운봉리는 본래 용담면이었으나 행정구역 개편 후 주천면이 된 마을이다. 마을의 폐교가 산골 마을의 변화를 말해준다. 구암마을에서 맑은 물이 흐르는 계곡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구봉산 아홉 연봉이 주변을 아늑하게 감싸고 있는 산재단골 안정마을이 있다. 구봉산 구름다리 저 너머에는 운봉리의 또 다른 양명마을.
부엉이 마을로 불리는 이곳은 구봉산 산행의 출발지로 철따라 전국의 등산객들의 발길이 끊이질 않으며 때묻지 않은 시골의 정겨움이 고스란히 살아있는 산골 마을이다.
사람 좋고 인심 좋고 먹거리 많으면 좋은 동네 아니에요?
우리 마을 참 좋습니다.
용덕리는 주천면의 북쪽에 위치한 충남 금산과 경계를 이루는 광대정 고개 아래에 나지막히 위치한 마을이다. 그 옛날 이곳에는 주막이 있었다고 전해지며 대촌과 도촌마을, 개울을 사이로 주민들은 이웃사촌처럼 정겹게 살아간다. 마을 뒷산 중턱에 산제당 터가 있다는 용덕리의 또 다른 마을, 산제마을. 주민들은 지금도 정월과 10월이면 산신제를 지내며 논밭 농사 외에 인삼을 경작하여 높은 소득을 올리고 있다.
타 동네에서 누가 오면 좋다고 그러대. 살기 여기 동네 살기 좋다고.
토질도 좋고 물도 좋고.
용동이 살기 좋은 마을이고 행복하게 살아서 좋아요.
무릉리와 대불리를 찾아가는 길은 구름도 잠시 쉬어간다는 아름다운 계곡, 운일암 반일암과의 동행길이다. 무릉리는 깊은 골짜기 사이에 자리한 마을의 형세가 중국의 무릉도원과 비슷하다 하여 이름 붙여진 명당 중의 명당으로 알려져 있다. 옛부터 피난처로 알려져 있으며 남어 김종현 선생이 후학을 가르치던 강당이 있다. 산골 오지마을로 금산군 남이면과 고개를 두고 이웃한다. 아랫마을 강촌마을에는 최근 귀농하는 가구가 하나둘씩 늘고 있다. 한때는 깊은 산을 찾아 산삼과 약초, 버섯을 채취하던 심마니들이 활동하던 무릉리다.
사람들이 개울에다 물을 발을 담그고 있으니까 복숭아꽃이 떨어져서 흘러내려오는 것을 보고 여기까지 그것을 따라서 올라오니까 이런 별천지가 있더라.
무릉리는 첩첩산골인데 살기는 좋은 마을이야.
주천에서 동상으로 향하는 길을 따라 드넓게 펼쳐진 대불리. 주천면에서 가장 넓은 마을이다. 모두 8개 자연 부락이 있으며 지대가 높은 까닭에 고랭지 농산물을 생산하여 높은 소득을 올리고 있다. 개화마을 뒤편 화양산 정산 황단에서는 지역의 유림들이 모여 국태민안과 황실의 안녕을 기원하는 제를 올리고 있다. 그 옛날 한 처사가 이곳을 찾아 벼슬을 하지 않고 은둔 생활을 했다는 처사마을은 운일암 반일암과 명산 운장산의 길목이다.
우리 동네는 운장산도 있고 운일암도 있고 참 좋은 동네요.
우리 대불리는 큰 대자, 부처불자, 문자 그대로 달러불자입니다. 아주 돈도 많고 또 사람들 인심도 좋고 아주 살기 좋은 곳입니다.
소백산맥을 품은 호남의 지붕으로 충청과 전라를 이어주며 서해로 향하는 비단 물결, 금강 천리길의 물줄기가 굵어지는 비옥한 청정의 땅 주천면. 작은 마을들은 어머니의 품 그 자체이다. 아름답고 수려한 자연 환경을 품고 있는 진안고원 주천면. 구름이 쉬어가고 사람은 신선이 되어 진정한 힐링을 경험할 수 있는 욕심 없는 사람들을 만나 더욱 조화로운 전라북도의 숨겨진 보물이다. 자연을 꼭 닮은 이들이 터전을 지키고 각종 특산물이 풍성히 나는 곳. 일상에 지친 현대인들에게 고향처럼 안온하고 부드러운 손길을 언제든 내밀어준다. 천혜의 아름다움을 갖춘 산과 들이 오묘하게 빚어진 아름다운 주천의 자연은 오늘도 살아있는 빛으로 충만하다. 누구나 깨끗하고 건강한 숨을 쉬며 몸과 마음을 재충전할 수 있는 생명의 땅. 진안고원, 그곳에 주천면이 있다.
진안 고을 주천면.